안녕하세요. 내가 하는 게임 영상의 모더집입니다. 확장팩과 동시에 시작하는 시즌6의 PTR이 막을 내리고 이제 그 시작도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PTR에서 경험하고 실험한 내용들을 정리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미 상당히 많은 내용이 공개되었고 PTR을 통해 알고 계신 부분도 있겠지만 자세히 살펴보거나 실험해보지 않았다면 놓쳤을 법한 내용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강령술사 기준으로 정리되었으며 한편에 정리하기엔 양이 좀 많아서 몇 부에 걸쳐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세계 단계의 변화와 레벨 시스템 등 좀 보편적인 내용들 위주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시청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변경된 레벨 시스템부터 보겠습니다. 시즌5까지의 캐릭터 레벨은 100까지 존재했으며 캐릭터 레벨 하나에서 구간에 따라 스킬 포인트와 정복자 포인트 획득이 나뉘는 구조였습니다. 49레벨까지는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고 50부터 100레벨까지는 정복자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즌6부터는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는 캐릭터 레벨과 정복자 포인트를 획득하는 정복자 레벨이 분리됩니다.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는 캐릭터 레벨은 60레벨까지 확장되었으며 정복자 포인트를 획득하는 정복자 레벨은 300레벨까지 존재합니다. 이어서 레벨과 정복자의 분리에 따른 변화 잠깐 보겠습니다. 레벨과 정복자의 분리가 단순히 스킬 포인트와 정복자 포인트의 확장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정복자 레벨이 이제 공유 레벨이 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를 키우더라도 60레벨에 도달하면 동일한 정복자 레벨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 여러 캐릭터를 키우는 것이 기존에 비해 많이 쉬워졌습니다. 물론 정복자 레벨은 시즌과 영원 서버 또는 하드코어와 소프트코어 서버 간의 공유는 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변화는 레벨과 정복자 레벨의 분리로 엔드게임의 진입 시점이 기존에 비해 훨씬 빨라지게 됩니다. 시즌5에서는 빌드에 따라 다르지만 75레벨 전후는 되어야 졸업급 장비를 획득하게 되며 100을 찍어야 엔드게임이 시작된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캐릭터 레벨이 60이 한계가 된 만큼 졸업급 장비의 획득 시점이 빨라지며 60 이후 모든 활동이 엔드 컨텐츠처럼 느껴지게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인 추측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번 레벨 분리로 획득할 수 있는 최대 스킬 포인트가 58에서 69로 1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기존에는 49레벨까지만 스킬 포인트를 제공해서 레벨업으로 48개의 포인트, 그리고 명망 작업으로 10개의 추가적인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60레벨까지 스킬 포인트를 제공해서 레벨업으로 59개의 포인트, 그리고 10개의 추가적인 포인트를 획득하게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확장팩으로 나한투 지역이 추가되는데 그 과정에서 새로운 지역 진척도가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의 지역에서 명망 작업으로 획득 가능한 기술 포인트가 2개씩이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나한투 지역 또한 명망 보상으로 2개의 스킬 포인트를 제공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신규 지역인 나한투 지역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확장팩이 필요하기에 확장팩의 소유 여부에 따라 스킬 포인트 2개가 차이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확실한 부분은 아니며 이 부분이 다른 보상으로 대체될 가능성 또한 있습니다. 이는 정복자 포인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는 레벨업으로 201포인트에 명망 작업으로 20개의 추가 포인트, 그리고 릴리트의 제단이 4개의 포인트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시즌6부터는 레벨업으로 300개의 포인트가 제공되어서 레벨업만으로는 99개의 포인트가 추가됩니다. 여기에 기존의 명망 작업과 릴리트의 제단을 통해서 24개의 포인트를 추가로 획득하며 신규 지역인 나한투 지역의 명망 작업이 4개의 추가 포인트를 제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추가 포인트와 관련해서 만약 플래너를 사용하신다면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플래너 사이트 중에는 이 추가 포인트가 이미 적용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플래너 사이트를 이용하신다면 포인트가 69개인지 71개인지 확인해 보신 후 만약 71개라면 포인트가 추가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 69개일 경우도 구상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제 3개 단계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한글 버전으로 플레이하셨다면 정확한 수치를 확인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먼저 일반 단계는 3개 단계의 기초가 되며 나머지 단계들의 경험치와 골드, 그리고 장비 드랍률 증가의 기준이 됩니다. 이어서 어려움은 일반 단계에 비해 경험치 획득량과 골드 드랍이 75% 증가합니다. 전문가 단계는 경험치와 골드가 125% 증가하는데 이 단계부터는 입장 조건이 걸리게 됩니다. 전문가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프롤로그를 깨야 하는데 신규 유저가 아니라면 바로 이 단계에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PTR에서는 캐릭터 생성 시 전문가 단계를 선택할 수는 없었지만 게임에 입장한 후 바로 활성화할 수 있었습니다. PTR에서는 첫 입장이라 생성 시 선택이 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며 실제로 시즌6에서는 바로 선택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참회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선 경험치와 골드가 175% 증가하는데 50레벨을 달성해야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일반 단계이며 이후 고행 난이도가 추가됩니다. 고행 1단계의 진입 조건은 60레벨 달성과 명공의 나락 20단계 클리어입니다. 여기서는 경험치와 골드가 300% 증가하고 선조 등급의 장비가 해금되며 전설, 고유, 신화고유 장비의 드랍률이 증가합니다. 이 전설 이상 등급 장비의 드랍률은 정확한 수치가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고행 난이도에 따라 같이 증가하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고행부터는 디버프가 추가되는데 고행 1단계에서는 방어도가 250 감소하고 모든 저항이 25% 감소하게 됩니다. 고행 2단계는 명공의 나락 35단계를 클리어해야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경험치와 골드가 400% 증가하고 전설 등급 이상 장비의 드랍률이 추가로 증가하며 방어도가 500, 모든 저항이 50% 감소하게 됩니다. 고행 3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명공의 나락 50단계를 클리어해야 하며 경험치와 골드가 500% 증가하고 전설 등급 이상 장비의 드랍률이 추가로 증가하며 방어도가 750, 모든 저항이 75% 감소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행 4단계에선 경험치와 골드가 600% 증가하고 마찬가지로 전설 이상 등급 장비의 드랍률이 추가로 증가하며 방어도가 1000 감소하고 모든 저항이 100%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서 유심히 보실 점은 3개 단계 중 일반과 참회까지의 설명에 드랍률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실제로 보통 난이도에서도 60레벨이라면 전설 장비들이 750 위력으로 드랍되며 보통 난이도인 줄 모르고 플레이할 정도로 드랍에서는 차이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경험치의 차이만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행의 경우는 단계에 따른 전설과 고유, 신화고유 장비의 드랍률 상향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차이가 날 것으로 보이지만 그럼에도 졸업급 장비의 획득은 고행 1에서도 가능하니 고행 1부터는 엔드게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3개 단계를 여는 조건들이 변경되면서 우버릴리트를 제외한 최고 던전들이 사라졌습니다. 우버릴리트는 입장이 언제부터 가능한지 정확히 파악해보지 않았지만 남아있었으며 나머지 던전들은 사실 남아있어도 갈 일이 없어졌습니다.
이제 몬스터 관련 내용 짧게 보겠습니다. 몬스터의 레벨이 사라집니다. 기존에는 몬스터 레벨이 몬스터의 강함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었는데 나락이나 군세 등 콘텐츠가 추가되면서 몬스터의 레벨만으로 더 이상 난이도를 판단하기가 힘들어졌으며 컨텐츠별 난이도 차이가 심해서 레벨을 없앤다고 합니다. 이제 몬스터 레벨은 플레이어의 레벨과 항상 동일하며 세계 난이도가 몬스터 난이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또한 불경한 정신체와 같은 소모품으로 추가적인 난이도와 보상을 조절할 수 있게 할 예정이라 합니다. 이에 따라 100레벨 보스와 200레벨의 고통받는 메아리 보스의 구분도 사라집니다. 이들도 세계 단계에 따라 난이도와 보상이 변경되며 그로 인해 칠흑의 돌이 사라지고 소환 재료만 소모하게 됩니다. 소모량은 세계 단계와 상관없이 모두 동일한 양을 소모합니다. 또한 몬스터의 레벨이 사라지며 이제 몬스터의 피해 감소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시즌5까지는 동일한 레벨의 몬스터가 갖는 피해 감소가 74%였습니다. 이 수치는 레벨 차이에 따라 달라지며 몬스터의 레벨이 플레이어보다 낮으면 피해를 더 많이 입고 더 높으면 최대 75%까지 피해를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레벨 차이가 없어지며 항상 97%의 피해를 감소하게 변경됩니다. 추가로 사소한 부분이지만 난이도에 따른 몬스터의 공격성이 변한다고 합니다. 이건 영문이 아닌 한글판에만 명시되어 있는데 실제로 모닥불 대화에서 언급한 바로는 난이도에 따라 몬스터의 AI가 더 공격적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기존 시즌5까지도 난이도에 따라 공격성이 같이 증가하는 기능이 있었지만 이 차이는 좀 체감하기 힘들었던 반면 이번에는 차이가 체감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leveling 과정에서 경험한 잡다한 내용 몇 가지만 설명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초반에 경험치 요구량이 감소했는지 명망 보상을 수령하는 것만으로 4레벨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leveling 구간을 줄이기 위해 노력한 것으로 보이며 실제 leveling을 해본 결과로는 이것저것 살펴보며 했는데도 37레벨까지 약 1시간 반 정도가 걸렸습니다. 다만 반복적인 플레이가 이어져서 이후에는 세팅된 50레벨 캐릭터를 사용했으며 50에서 60까지 올리는데 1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시즌 첫 캐릭터를 1레벨에서 최고 레벨인 60레벨까지 키우는데 대략 4시간 정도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룬이 열리지 않았을 때 진행한 실험이기 때문에 룬과 시즌 퀘스트, 그리고 이제 추가될 용병의 도움을 받고 파티 플레이까지 하신다면 더 빠른 leveling이 가능할 것입니다. 특이한 점으로는 이제 던전이 고정된 위상을 제공하지 않아서 모든 의상을 drop으로만 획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운이 없다면 40이 다 될 때까지 필요한 의상을 하나도 먹지 못해서 점차 감소하는 사냥 속도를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PTR에서는 월드보스가 정각마다 매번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분광격이나 극상의 피 획득이 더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60까지의 leveling 과정에선 할 일이 굉장히 줄어서 이 구간에서의 재미는 떨어졌지만 대신 빠른 leveling으로 endgame에도 빠르게 진입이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필수 의상을 이제는 drop으로만 획득할 수 있어서 운에 따라서 leveling 구간의 속도와 난이도가 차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변경된 능력치와 스킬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